팔 일오 광복과 통일정부를 위한 노력. 일. 광복 직전 건국준비. 광복 직전에 어떻게 우리가 건국을 준비했을까? 대한민국 임시정부, 조선독립동맹, 조선건국동맹이 있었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충칭에 정착하여 광복 이후 독립국가 수립을 위해 건국 준비를 하였고, 민족의 자유독립, 민주주의 국가 건설 등의 강령을 발표했어. 조선독립동맹. 조선독립동맹은 중국 연안에서 김두봉 등 사회주의 계열의 독립세력이 건국을 준비했어. 여기는 이념이 사회주의야, 좌익 쪽이야. 조선건국동맹. 조건동은 국내야. 국내에서 여운형이 좌우 세력을 연합하여 건국을 준비했어. 민족의 자유독립과 민주주의 국가건설 등의 강령을 발표했어. 임시정부와 강령이 동일하네. 이 조선건국동맹은 광복 후 조선건국준비위원회로 개편이 되었어. 이. 팔 일오 광복과 삼팔선, 국제사회의 한국 독립 약속. 자, 이게 뭐냐. 광복 전에 국제사회가 한국의 독립을 약속한 회담이 열렸었어. 바로 카이로 회담과 포츠담 회담이야. 카이로회담, 천구백사십삼 년 이집트 카이로에서 열렸었고, 미국, 영국, 중국이 모여 전쟁 후 일본 처리를 논의한 회담이었는데 적절한 시기에 한국을 독립시키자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어. 한국의 독립을 처음으로 보장했던 회의였어. 포츠담 회담, 천구백사십오 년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일본의 무조건적인 항복을 요구하였던 회담이고, 카이로 회담에서의 한국 독립을 재확인한 회담으로 보면 돼. 팔 일오 광복, 해방이야. 드디어 광복이 되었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날뛰던 일본이 미국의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하였는데 이때 미국의 피해가 컸어. 완전 뚜껑이 열려버린 미국이 참전을 하였고 듣도 보도 못한 어마어마한 위력의 원자폭탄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하면서 일본은 이게 뭐다냐 하면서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되었어. 이로 인해 우리도 해방을 맞이하게 된 거야. 우리의 끈질긴 독립운동과 연합군의 승리로 맺어진 결실이라고 볼 수 있어. 삼팔도선. 자, 해방이 되었어. 아직도 일본군은 한국에 여기저기 득실득실했겠지? 이 일본 놈들을 무장해제시키고 쫓아내야 될 거 아니야. 미국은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위해 삼팔선을 기준으로 남쪽은 미국, 북쪽은 소련이 주둔하자고 소련에 제안했고, 소련이 찬성하면서 미국과 소련이 한국에 주둔을 하게 되었어. 반반 나눠서 관리하자고 했던 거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 독립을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힘이 없었고 스스로 자치를 할 능력도 없었어. 국제사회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야. 광복 직후 우리의 정치 상황은 어땠는지 한번 보자.
조선건국준비위원회 결성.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광복 전에 활동했던 조건동, 조선건국동맹을 계승한 단체야. 여운형이 중심이었고 좌익과 우익의 연합이었어. 전국에 지부를 설치하였고 치안대를 조직하여 치안유지, 행정문제 등을 담당하였어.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하기도 하였으나 좌익과 우익이 갈등하였고 미 군정이 인정하지 않아 결국 해체되고 말았어. 우익과 좌익의 활동. 우익은 김구, 이승만 등이 활동하였고 좌익은 박헌영 등이 조선공산당을 재건하였고 조선공산당은 이후 남조선노동당, 남노당으로 개편이 되었어. 사. 모스크바 삼상회의. 미국, 영국, 소련의 외무장관이 모스크바에 모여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전후 처리 문제와 한반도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회의를 하였어. 여기서 결정된 것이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 미소 공동위원회 설치, 오 년간 한반도의 신탁통치 이렇게 결정되었어. 신탁통치란 한국이 자치능력이 될 때까지 미국, 영국, 소련, 중국이 한국을 대신 통치하겠다는 내용이야. 이 신탁통치에 대해 찬반 논란이 많이 있었어. 이승만, 김구의 우익은 반대 입장이었고 좌익은 반대 입장이었다가 찬성으로 돌아섰어. 좌익은 소련 공산주의 세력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 이때부터 좌익과 우익이 대립이 매우 격화되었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 알아보자.